중도는 어, 전 세계적으로 어, 어떻게 보면은 가장 오래된 그 인류 시원의 문화 유적지고, 어, 또 어떻게 보면 규모 면에서 봐도 거의 세계 최대 규모의 선사 유적지로는 아마 최대 규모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영국의 뭐 스톤헨지나 또 로마의 여러 고대 유적이나 이런 것에 비교해 봐도 전혀 손상이 없는, 또 역사적으로도 훨씬 오래되고 또 규모 면에서도 훨씬 대규모인 이런 세계의 유일무이한 선사 유적지라고 봐야 될 겁니다. 이거는 저희 나라 역사학계에서도 이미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는 거고, 세계적인 그 고고학자 또 어, 선사 유적을 연구하는 여러 유, 저명한 학자들이 이미 우리 중도 유적지에 대한 가치에 대해서는 충분히 지금 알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 세계적인 선사 유적지가 박근혜 정권 때 박근혜 대통령이 영국 여왕 왕실을 방문해서 영국 여왕과 어떤 뒷거리가 있었는지는 모르지만 영국 여왕을 만나고 온 뒤로부터 원래 이런 고대 유적지가 발견되면, 선사 유적지가 발견되면 어떤 개발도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이거는 문화재 보호법에 반드시 그 유적을 보존하도록 국가에서 보존할 의무가 있는 그런 문화유적입니다. 근데 이거를 갑자기 박근혜 대통령이 영국 왕실, 영국 여왕을 만나고 와서 일사천리로 이것을 문화재 법을 위반해 가면서 유적을 훼손하면서 어린애들 장난감 공원인 레고랜드 공사를 하겠다고 이걸 밀어붙였습니다. 박근혜 정권에서부터 우리나라의 수많은 역사단체와 지역의 시민단체 이런 데서 반대하면서 엄청나게 투쟁을 했습니다. 박근혜 정권이 탄핵되면서 새로운 정권인 문재인 민주당 정권이 들어섰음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 후보 당시에는 중도 유적을 보존하겠다고 약속을 한 사람입니다. 또 민주당에서도 보존하겠다는 약속을 여러 차례 당직자들이 한 사안입니다. 또 현재 강원도 도지사를 하고 있는 최문순 도지사가 민주당 출신입니다. 정권이 바뀌고 민주당이 대통령이 되고 도지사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박근혜 정권에서 우리 문화재를 훼손하는 잘못된 이 정책이 그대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지 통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현재 중도 문화유적은 레고랜드라는 회사에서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레고랜드는 영국 왕실에서 대, 대지주로, 대주주로 있는 지분을 갖고 있는 영국 왕실 회사입니다. 영국 왕실에 우리 국민과 강원도민의 세금을 몇천억을 들여서 다리를 지어주고 인프라를 다 깔아주고 레고랜드에서 실제 투자한 금액은 거의 미미한 상태입니다. 레고랜드가 개발되면 그 개발 수익을 구십삼 퍼센트가 레고랜드에서 가져가고 강원도는 칠 퍼센트만 갖도록 수익 배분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선조의 수많은 고인돌과 집터와 가장 오래된 선사 유적이 묻혀있는 그 소중한 땅을 영국 왕실에 백 년 동안 무상으로 임대한다는 어처구니 없는 지금 계약이 체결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나라 땅을 팔아먹는 매국노들이나 할 수 있는 계약이고 노예 계약입니다. 나라 땅을 팔아먹는 매국노들이 현재 정치를 하고 있고 도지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춘천 중도를 보존하기 위해서 몇 년째 지금 우리 역사단체, 시민단체에서 지속적으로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오정규 본부장님을 비롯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계속 싸우고 있습니다. 중도 유적에 사십구 층짜리 관광호텔을 짓겠다는 그 사안이 어제 부결이 됐다고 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노력으로 저지가 된 겁니다. 순천 시민뿐만 아니고 전 국민이 나서서 이것을 반드시 중단시켜야 됩니다. 레고랜드 공사를 반드시 중단시키고 우리 조상의, 조상이 우리에게 물려주신 선사 유적을 보존하고 우리 민족의 유, 유산일 뿐만 아니라 전 세계 시민들이 공유해야 되는 세계 문화유산입니다. 반드시 우리 문화유산이 보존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박수!